교육복지 사람 중심의 영등포 최고의 리더 조길형 청장님을 무대까지 모시겠습니다. 네. 아, 이거 추첨이 아니니까, 이 추첨이 아니고 상부터 주고, 네, 상부터 주고, 예, 회원권부터, 네, 회원권부터, 네네네. 자, 그러면 모종인 씨 나오세요. 육십만 원짜리 가방을 제공해 주신 우리 모종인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청장님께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짜고 안 친다.
신흥식
안 봐.
이거 너무했다. 이거 다시 다시.
일단 다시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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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단 주면 반, 반, 반납하는 걸로.
아, 아니
보이고 얼굴 보이고 반납. 보이고 얼굴 보이고 반납 반납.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있어?
네.
어디서 반납이?
자, 봤죠? 신흥식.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차에다가 해야지.
아니. 나 이거 해갖고 아까
받아 빨리.
일 호차에 조 아무개 진짜 들어가 끝자리가 진짜 일자 조율진
일 호차.
일 호차
일 호차 조윤주님.
없어요.
없어? 아, 잠깐만, 요, 요, 잠깐 기다려봐요.
차에 있다고요? 예.
차에 있는 사람 무여지.
다시 다시 예, 다시
오케이, 오케이. 다시. 받으면 만세해요.
아유
여기 나와 있는 사람만 내는 거 해다.
오 차에 최영순 오 차에 최영순 없어요?